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귀여운 자이언트 판다의 세계로 떠나볼 거예요. 자이언트 판다는 육식동물로 분류되지만 식단의 구십구 퍼센트가 대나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네, 맞아요. 자이언트 판다는 하루에 열두 시간 동안 십이 킬로그램에서 삼십육 킬로그램 정도의 대나무를 먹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점은 채식 위주의 식단에도 불구하고 판다는 육식동물의 소화기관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즉, 대나무에서 많은 영양분을 얻지 못하기 때문에 필요한 에너지를 얻기 위해 거의 끊임없이 먹어야 한다는 뜻이죠. 자이언트 판다는 야생에서 각자 자신의 영역을 지키며 혼자 생활하는 동물입니다. 짧은 번식기 동안에만 서로 만나는 것을 선호하죠. 흑백의 털은 단순히 예쁜 것만이 아니라 자연에서 위장 역할을 합니다. 흰색 털은 눈 덮인 환경에 섞여 들어가는 데 도움이 되고, 검은색 털은 그늘진 숲에 숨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암컷 판다는 일 년에 단지 며칠 동안만 임신이 가능하기 때문에 번식이 매우 어렵습니다. 짧은 가임기는 판다의 개체수가 적은 이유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헌신적인 보존 노력 덕분에 자이언트 판다는 멸종 위기에서 취약 단계인 종이 되었습니다. 전 세계적인 보존 활동의 결실로 판다의 개체수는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이언트 판다의 놀라운 매력에 대해 푹 빠지셨나요? 더 놀라운 야생동물의 이야기를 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가장 궁금한 질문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놀라운 야생동물의 세계를 탐험하러 가요.